비 옵니다. 비 오는 거 보입니까? 제가 노는 장소입니다. 농장 앞에 늘상 볼 수 있는 제 뜰입니다. 뜰. 여기서 제가 농장 안으로 들여다 보겠습니다. 농장 안에 뭐가 있을까요? 텅텅 비었죠? 이게 뭘까요? 오이나무입니다. 이 아들이 물을 안 준 지 오래됐는데 생생하게 살아있어요. 그리고 날씨가 흐리면서 얘들이 더 견디고 있나 봐요. 꽃도 피고 또 오이도 계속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언제까지 버티나 제가 그냥 두는 거예요. 이 농장 기억하시나요? 오이나무가 줄을 타고 올라가고 있었는데 어느 시점에 다 치워버렸어요. 어떻게 치웠는 거 궁금하죠? 보이나요? 이 통로에 싹 끌어내려 놓았어요. 이 일을 하는데 일 반이 걸렸어요. 지금 한번 보세요. 이게 무슨 소린가 한번 들어보세요. 빗소리예요. 지금 진주에는 비가 오고 있고요. 비가 와서 밖에 일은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우스 안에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요. 무슨 작업을 하냐면 오이 이 덩쿨 이걸 밖으로 이동을 하는데 오늘 하루에 다 할지 모르겠네요. 농부가 일 욕심이 많아서 빨리빨리 일하고 싶은데 이게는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에요. 제가 여기 딱 섰어요. 여기가 농장 전체의 중간 부분이에요. 중간 부분에 저 밖에 통로가 보이죠? 그럼 돌아서 보면 동쪽으로 보면 이게 뭐이겠어요? 화물차가 들어와 있어요. 화물차는 뭐 하냐 하면 지금 오이 이거 덩쿨을 실어다 내는데 빨리 하기 위해서 차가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은 점심시간이라서 모두가 쉬고 있는데 제가 잠깐 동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빗소리 운치 있게 들리죠?
오이가 조금 달려가 있지만은 제가 미련 없이 철거를 시작했어요. 이렇게 농장 안에서 저 먼 출입구 보이죠? 멀리 멀리 이렇게 보이고, 이렇게 지금 하우스 안은 또 이렇게 변해가고 있어요. 오이순이 이제 철거가 되면서 이렇게 이 통로에 공간이 보이죠? 조금 전에 통로 공간이 안 보이는데 통로 공간이 보이죠? 할 일이 엄청 많아요. 배지 위에 잡초도 뽑아야 하고요. 배지 정리도 다시 해야 되고요. 와, 이런 걱정을 하면 태산 같아요. 그러다 일을 하다 보면 분명 끝은 있어요. 또 그리고 어느새 시작도 하고 있고요. 농장이 전체 보이죠? 어마어마해 보이죠? 3000평에서 3500평 정도 돼요. 여기에 또 다른 작물을 심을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동영상 제가 마무리 하려고 해요. 비도 오고 하니까 모두 빗길에 조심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